네, 오늘은 엘앤에프 BW 세 번째 후속 영상으로 채권 상장 관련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9월 10일 엘앤에프 채권이 상장되었습니다. 상장된 채권은 세 가지 방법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채권을 중도 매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만기까지 보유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풋옵션을 행사해서 중도 상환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으로 매도하거나 보유하기보다는 영상을 통해서 채권의 기본 개념을 이해하고 앞으로의 채권 예상 가격을 계산한 이후에 각 포지션별로 장단점을 정리해서 대응 방법을 탐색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순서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좀 많은 관계로 이번 영상에서는 1편과 2편까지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3편과 4편은 추가 영상으로 내일 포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의 기본 개념 먼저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에서 꼭 알아야 하는 기초 개념은 액면가, 표면이자율, 만기이자율, 잔여기간, 채권 등급, 금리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액면가, 표면이자율, 만기이자율은 고정값으로 바뀌지 않기 때문에 상장 후 채권 가격 변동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상장 후 채권 가격 변동에 영향을 주는 것은 잔여기간, 채권 등급, 금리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 좀 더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은 만기 때까지 보유할 경우 원금과 이자가 보장이 됩니다. 즉, 만기가 되면 원금 10,000원과 연 3% 이자에 해당하는 금액을 자동으로 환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환급받을 때는 먼저 지급됐던 이자는 빼고 지급이 됩니다. 이자 관련 자세한 내용은 3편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은 만기가 가까워질수록 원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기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채권 가격은 상승합니다.
채권에는 부도 위험에 따라 등급이 분류되고 이 등급에 따라 채권의 요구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재무 안정성 등으로 채권 등급은 상향될 수가 있습니다. 채권 등급이 상향이 되면 요구 수익률이 줄어들면서 채권 가격은 상승하게 됩니다. 금리가 인하될 경우에는 신규로 발행되는 채권의 요구 수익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기존에 발행되었던 채권 가격은 상승하게 됩니다. 이렇게 채권 가격은 잔존기간, 채권 등급, 금리에 따라 변동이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채권은 오래 가지고 있을수록 채권 가격은 상승합니다. 재무 상태가 좋아지면 채권 가격은 상승합니다. 금리가 인하될수록 채권 가격은 상승합니다. 이 세 가지를 근거로 엘앤에프의 시계별 이론 가격을 뽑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계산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만 이번 엘앤에프는 풋옵션이 있기 때문에 실제 가격은 이 이론 가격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엘앤에프는 풋옵션으로 인해서 2년 후에는 원금 상환이 가능합니다. 이를 반영한 엘앤에프의 채권 1년 후 가격은 이렇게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시 정리를 하면 1년 후 예상되는 채권 가격은 9,250원에서 9,650원입니다. 2년 후부터는 풋옵션 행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원금 상환 요청이 가능합니다. 풋옵션에 대해서는 4편에서 좀 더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채권을 매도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 매매는 채권 상장일부터 채권 만기 전 영업일까지 가능합니다. 날짜로는 오늘부터 2030년 9월 9일까지입니다. 채권 매매는 모든 증권사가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채권 거래 시스템을 갖춘 증권사만 거래가 가능합니다. 채권 거래가 미지원되는 증권사라면 가능한 증권사로 채권을 출고한 이후에 거래하시면 됩니다.
키움증권 모바일 기준으로 실제 채권 매도 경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단에 메뉴를 검색해 주세요를 선택합니다. 검색창에서 장내라고 검색합니다. 검색되는 메뉴 중에 장내 채권 주문을 선택합니다. 상단에 돋보기를 선택합니다. 검색창에 엘앤에프를 검색하고 목록 중에서 엘앤에프 7을 선택합니다. 매도를 선택하고 오른쪽 잔고를 선택합니다. 목록에서 엘앤에프 7을 선택합니다. 입력하는 난이 두 칸이 있습니다. 위칸 먼저 보겠습니다. 위칸은 내가 가진 잔고 중에서 얼마 금액만큼을 주문할지를 입력합니다. 즉, 주식처럼 수량이 아니라 금액을 기재해야 합니다. 단위는 10,000원이 아니라 1,000원입니다. 이 부분은 증권사마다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증권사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아래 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칸은 얼마에 주문할지를 입력합니다. 이 부분은 주식과 동일합니다. 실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위칸에 1만, 아래 칸에 8,409라고 입력을 하면 내가 가진 잔고 중 1,000만원만큼을 8,409원에 판매 주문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단위를 반드시 확인한 이후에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엘앤에프 BW 세 번째 후속 영상으로 채권 상장 관련해서 1편과 2편을 이해해 보았습니다. 내일 3편과 4편을 마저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